참방동산이라는 식물이고요. 뭐 나무를 해먹거나 어떤 특별하게 꽃이 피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식물이라고만 해줬고요. 뿌리에가 세 네 촉의 뿌리로 인해서 이렇게 성장을 한답니다. 크기는 이게 다 기고요. 자라는 곳은 조금 습지면서 한국, 일본, 인도네시아, 중국, 말레이시아 그 정도에서 잘 자란다고 하네요. 볼래요? 색깔이 안 익었을 때는, 그러니까는 숙성이 덜 됐을 때는 이 정도고요. 이제 어느 정도 숙성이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보실래요? 유일하게 여기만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요, 지리산 쪽이에요. 지리산. 제가요, 지리산에 왔다가 이걸 한가득 하고 갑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그냥 일반 어디 길거리나 뭐 산, 야산 그런 데서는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, 이렇게 여기 지리산에 잠깐 바람 쐬러 나왔는데요. 거리가 뭐니까 잠깐이라고 하기에는 <laughs> 좀 그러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바람 쐬러 나왔다가 예, 보여드립니다. 좀 색다른 식물이 있어서 보여드립니다. 감사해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